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계좌에 빨간 약을 발라드릴 약빨티비의 약형입니다. 휴마시스입니다. 휴마시스는 금일 영 점 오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요. 어, 현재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 지금 라인을 깨고 이틀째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. 아, 네, 지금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지금 기관과 외인도 계속 물량을 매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음, 아, 여기서 지금 좀 약간 횡보를 하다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, 어, 지금은 좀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주에도 한번 추세를 봐야겠지만, 어, 조금 더 이렇게 좀 하락이 된다고 하면 그때는, 예, 가지고 있는 물량을 이제 좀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수젠텍입니다. 어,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지금 요 라인을 기준으로 횡보를 좀 하고 있고요. 아직까지 마지막 지지 라인으로 보여지는 여기까지는 아직 내려오지 않았습니다. 네. 아직까지 여유는 있고요. 어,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, 네, 추세를 좀 확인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카카오뱅크입니다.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뭐 요 지지 라인까지 뭐 내려오진 않았고요. 지금 요 위에서 잘 놀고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 내려온다고 하면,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여기서는 이제 매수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파실 때는 요 위쪽에서 이렇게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 전에 뭐 좀 더 올라왔을 때 뭐 매도를 뭐 하셔도 되고요. 그거는 개인이 어느 정도 이제 목표한 바가 있으시면 거기에 맞춰서 어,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강원랜드입니다. 강원랜드는 금일 영 점 구칠 퍼센트로 이제 상승해서 마감을 했는데요. 장 초반에는 어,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다가 지금 장 마감 시에는 좀 많이 윗꼬리를 달면서 이제 좀 하락을 했고요. 어, 강원랜드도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좋지는 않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이게 말씀드렸던 요 마지막 지지 라인인데, 어, 지지 라인을 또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올라가지를 못하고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. 네. 음, 지금 기관과 외인들도 계속 물량을 팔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진짜 밑으로 더 내린다고 하면 몇 가지도 내려올 수 있다고 지금 좀 보여지고 있고요.
네, 이것도 지금 만약에 조금 더 하락을 한다고 하면 이것도 어, 조금은 매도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, 비중 조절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다음 주에 추세를 좀 확인을 해야겠는데, 좀 올라서 여기 위쪽에 좀 안착할 수 있는 좀 차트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케이지스틸입니다. 케이지스틸은 금일 일 점 육칠 퍼센트 이제 상승한 상태로 마감을 했고요. 어, 요거는 제가 요날, 요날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고요. 그 뒷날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저항선을 한번 찌르고 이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고요. 그 뒷날도 살짝 터치를 하고 내려왔습니다. 그리고 금일도 여기 위에 있는 요 라인을 터치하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고요. 지금 현재 계속 여기 위에 있는 이 저항 라인을 계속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현재까지는 뭐 딱히 나빠 보이지 않고요. 이렇게 계속 찌르다 보면 언젠가는 여기 위쪽에 아마 안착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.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이렇게 요 위쪽으로 이제 올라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요. 어, 나중에 여기 위에 안착을 하고 이렇게 좀 약간 횡보를 할 때 그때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관하고 외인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지금 제가 볼 때는 좀 좋아 보입니다. 하지만 이제 주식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놀다가도 이렇게 또 하락을 맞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요 위에 안착했을 때 그때 매수를 하시면 네, 조금 크게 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투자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